어, 로또도 꾸준히 사시는 노력을 하셔야 되고 어떤 횡재를 받으려면 그만큼의 또 어떤 노력이 필요하겠죠. 뭐든지 노력 없는 건 없습니다, 여러분.
음,
그러니까 꾸준히 사시되 너무 한 번에 많은 걸 사시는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음.
<laughs> 안녕하세요. 미소가 예쁜 혜민궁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이제 딴 여담인데 내가 미소가 예쁜 혜민궁입니다 맨날 하잖아요.
선생님, 네, 네.
그 전화하셔서 다 그래. 안녕하세요. 미소가 예쁜 혜민궁 선생님.
아, 근데 진짜 미소가 예쁘세요, 진짜.
<laughs> 어. 계속 그래서 내가 너무 민망해. 근데 그것 때문에 좀 더 각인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
음, 음.
그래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. 음.
<laughs> 네.
기념으로 다시 한번 해볼까요, 선생님?
어?
<laughs>
<laughs> 미소가 예쁜 혜민궁입니다.
네.
<laughs>
선생님, 이번에는 되고 싶습니다.
뭐가?
로또요.
아, <laughs> 나도 되고 싶다. <laughs> 이제 경제가 힘들고 나라가 힘들수록 로또를 많이 찾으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
음.
근데 로또가 된다! 될 수도 있어. 어, 지금 호명해드리는 띠분들은.
오,
어, 그러고 그만큼 로또만큼의 어떤 횡재의 수가 있다.
오,
어, 로또만큼의 횡재 아니면 로또가 된다든지 요것만 뽑아봤어요.
오.
어, 근데 로또도 마찬가지고 어떤 큰 횡재도 사실 결국적으로 내 노력이 필요하거든요. 로또도 꾸준히 사셔야 돼. 물론 정말 진짜 운 좋으신 분 한 번 샀는데 되시는 분도 있지만 그건 정말 정말 극소수고 정말 이거는 하늘에서 내린 운이고, 어, 로또도 꾸준히 사시는 노력을 하셔야 되고 어떤 횡재를 받으려면 그만큼의 또 어떤 노력이 필요하겠죠.
음,
뭐든지 노력 없는 건 없습니다, 여러분.
음,
그러니까 꾸준히 사시되 너무 한 번에 많은 걸 사시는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음,
자, 어떤 띠들이 있을까 해서 네 개, 네 분을 뽑아봤어요.
음.
음. 자, 첫 번째, 어, 서른아홉 살 을축생 분들입니다.
오, 축하드립니다.
짜잔. <laughs> 네. 이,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마 좋다라고 계속 말씀드렸던 분들일 거예요. 아홉 수라도 좋다.
음,
그래서 이분들은 좀 근데 고지식한 면이 있어. 되게 고지식하고 뭔가 변화를 굉장히 많이 주려고 하지 않는 부분들이 좀 생각보다 많아요.
음,
그래서 어, 이게 좋게 흘러가면 어떤 한 가지 일에 굉장히 파고드는 성향이 있다는 얘기죠.
음,
그래서 이 한 가지에 파고드는 성향이 있는데 어떤 한 가지를 고수해왔던 그 일에서 한 방이 터진다.
음,
근데 이 한 방이 어, 내가 사업으로 해서 어떤 누가 갑자기 돈을 탁 투자할 테니 해봐. <laughs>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고.
오, 그것도 로또죠, 완전.
그치, 그치.
음,
그리고 이, 이분들 제가 아마 대박 나는 나이 편에서 한번 얘기해드렸던 것 같아요. 한번 확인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,
생각지 못한 어떤 증여. 부모님이 너 그래? 그러면 한번 해볼 수 있겠어?
오,
어떤 생각지 못한 어떤 증여나 생각지 못한 어떤 누군가에 의해서 돈이 들어오는.
음,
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사업을 할 수 있고 뭔가 일을 내가 하고 싶었던 걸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운이 있습니다.
음,
그래서 로또 한번 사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음.
로또, 로또도 갑자기 들어오는 돈이니까.
음.
그래서 그럼 이 을축생분들 축하드립니다. 로또 되면 꼭 저 선물 하나 보내주세요. <laughs> 왜? 왜? 되면 안 해줄 거야? 나 선물 하나?
저는 물칙등이 아니에요, 선생님.
아니, 만약에 나오, 되면, 로또 되면.
되면 뭐 다 해드리죠.
그래.
예.
그러니까 여러분 로또 되시면 작은 거 괜찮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, 빠밤. <laughs> 경신생, 마흔네 살 되시는 분들이죠.
음,
이분들 이천이십이 년도에 괜찮아요 했는데 아마 초반에는 괜찮았을 거예요.
음,
초반에는 괜찮아서 아, 뭐가 될라나? 막 이랬는데 중간중간에 조금 멈칫멈칫하거나 답답했던 분들이 꽤 많았을 거라고요. 근데 이제 그게 잘 안 풀리던 거를 하반기부터 해서 내년 이천이십삼 년에 어, 좀 정리되고 뭔가 사람이 정리되고 일이 정리되고 뭔가 변화가 생기면서 어떤 상승 곡선에 있습니다.
음,
어, 재물 자체에. 그리고 이분들도 귀인의 도움, 주변의 도움. 아마 이거 이분들 그 원숭이띠 편에서 제가 그런 부분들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있어요. 띠별 운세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자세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,
그래서 내 주변에 도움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도움도 있지만 이분들은 당첨의 운이 있습니다. 뭐 결과의 당첨, 꼭 로또 당첨, 뭐 무슨 경품 당첨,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.
음,
당첨의 운이 있어요. 그래서 이분들은 어떤 문서를 취득하거나 어떤 그로 인해 그 어떤 문서로 인해서 내가 금전을 손에 쥘 수 있는, 그러니까 로또도 한번 사보셨습니다.
음.
로또 사러 가야지. <laughs> 그 다음 세 번째 <laughs> 로또 사러 가야 되겠네. <laughs> 오십삼 세 신해생분들이죠. 이분들은 곳곳이 다 나와.
어,
근데 모든 선생님들이 다 항상 얘기하시는 분들 중에 하나가 신해생일 거예요.
음,
그동안 고생 너무 많았죠, 이분들도. 이십이 년도부터 대박이다, 뭐 이십삼 년도도 대박이다.
음,
그러니까 지금 이 곡선을 잘 타셔야 돼요, 진짜로. 이게 나한테 평생에 온 어떤 기회 아닌 기회거든요. 근데 잘 되신 분들도 있어요. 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미 뭐 횡재를 받거나 아니면 사업이 이제 어떤 대박이 났거나 뭐 이런 분들도 있지만 좀 힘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
음,
뭐냐면 빠르게는 마흔여섯부터 마흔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수, 뭐 쉬운, 뭐 한 오, 육 년 힘들었던 분들 꽤 많았을 거라고요.
음, 음,
근데 이젠 진짜 보상을 받겠다. 이 힘들었던 분들도.
음,
뭐냐면 이 이천이십삼 년도에 진짜 큰 금전이나 어떤 큰 문서가 들어올 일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잘 보고 잡으셔야 됩니다, 여러분들. 근데 이게 꼭 집 문서다 땅 문서라고 보여지진 않아요. 그래서 어떤 내가 생각지 못한 사업을 하게 될 수 있는 문서라든지 뭐 여러 가지 어떤 문서로 인해서 내가 큰 금전을 질 수 있는 그런 수가 들어있으니까 어, 좀 한번 주변 잘 살펴보시면 좋겠고, 어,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, 이분들은. 근데 주변에 뺏기는 수도 많고 주변에서 어? 쟤 돈 생겼대! 이러면서 돈 냄새를 맡고 오는 놈들이 너무 많아, 신인생들은.
음,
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차단하셨으면 좋겠고, 어, 로또도 한번 꼭 사보세요. 그 다음에 육십이 세 임인생 분들입니다. 보면은 보통 보면 좀 고생했던 띠들이 그래도 잘 되겠다라는 얘기가 나와서 너무 좋긴 하거든요.
음,
이 임인생들 진짜 고생이 많았어요. 뭐 일복도 많고 뭐 정말 나쁜 복은 나쁜 복이랑 다 가지고 있다 막 이러신 분들인데 일만 하고 살았던 분들이에요.
음, 음,
진짜 일만, 일만.
음,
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일, 자본, 뭐 어떤 투자, 뭐 이런 거 해놓은 것들이 있으시다면, 예를 들어서 꼭 투자라서 내가 뭐 큰 뭐, 뭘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옛날 어쩐 저기 저 시골 바닥에 무너지는 집을 하나 사놨네?
음, 음, 음,
<laughs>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. 아니면 내가 지금 장사를 하고 있는데 작은 가게야. 근데 이게 갑자기 빵 터져서 막 손님이 밀어다 줄 서 있는다든지 뭐 요런 부분들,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어떤 직업적인 부분에서 어떤 쌓여서 있는데 예전에 다 나갔다면 이제는 진짜 계속 쌓여서 늘어날 수 있는 음, 그런 부분이 있는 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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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그런 부분들, 특히나 사업 장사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겠어요. 그래서 정말 한 방이 있겠다. 그러니 로또도 한번 꼭 사보셔라. 그래서 이 지금 네 띠 분들이죠.
음,
이분들 같은 경우에 로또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여러분들 로또만큼의 어떤 큰 횡재가 있겠다는 거는 물론 큰 한 방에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고, 근데 어떤 분들은 이게 조금 일 년이든 이렇게 쌓아야 될 수도 있어요, 여러분.
음.
그래서 어, 그런 부분들 조금 좀 생각하시고 경각을 하시면, 경각하시면서 좀 돈을 잘 지켜내시는 게 중요합니다. 로또도 마찬가지잖아요. 우리가 로또 되신 분들, 돈 지키고 계신 분들 많이 없죠.
많이 없죠. 음.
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좀 이 금전이 들어오게 되면 정말 쓸모 있는 데다 쓰시고 잘 지켜내시면 좋겠습니다. 꼭. 그리고 혜민궁 선물 <laughs> 보내주세요. 아시겠죠? 대박 나세요.